안녕하세요. 오늘은 신미일주를 정리해보겠습니다. 천간의 신금 지지의 미토로 이루어진 신미일주는 미토가 편인이고 십이운성은 쇠입니다. 지장간에는 정화 편관, 을목 편재, 기토 편인이 있습니다. 신미는 부드러움과 날카로움이라는 이중적인 모습을 동시에 가집니다. 인정이 많아 주변을 잘 챙기지만 예민하고 조급한 성격으로 주변과의 마찰이 있습니다. 신미일주는 자기를 박해받는 별이나 불시착한 별로 생각하기 때문에 가족과의 관계가 잘 풀리지 않는 경우가 있고 원인을 가족에게 돌릴 가능성이 있습니다. 직관력과 통찰력이 좋아 분석에 뛰어나고 눈치가 빠릅니다. 지장간에 을목 편재가 있어서 속으로는 일확천금 같은 재물욕, 권력욕에 대한 욕망도 숨겨져 있습니다. 섬세하고 완벽주의적이나 성취하고 난 뒤에는 자아도취적인 면이 있고 남을 무시할 수 있습니다. 아이디어와 손재주가 뛰어납니다. 고집과 자존심이 매우 강해 한번 돌아서면 다시는 돌아보지 않습니다. 신세지는 것도 싫어합니다. 알 수 없는 불안과 고독이 있고 신학 및 학문에 몰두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요리를 잘하며 음식 솜씨가 뛰어납니다. 영국의 요리사 고든 램지도 신미일주입니다. 신미일주는 약에 대한 의존증, 건강 염려증이 있습니다. 아픈 데가 없는데 건강보조제를 많이 먹습니다. 미토 편인 때문인데 약물에 의존하는 것은 자신의 주체성이 사라진다는 것이므로 평소에 약 먹는 것을 좋아하는지 확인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신미일주 연애공략법입니다. 신미남자는 세련된 신사 같은 분위기가 있지만 정말 예민하고 까다로운 면이 있어서 힘듭니다. 미토는 양에서 음으로 계절의 완벽한 역전이 일어나는 달이고 초복, 중복, 말복이 있습니다. 복중에는 금들이 겸손해지는 날들이고 신금일주라도 그 특성을 드러내려고 하지 않습니다. 신미남자를 공략할 때는 제일 감추고 싶어하고 드러내기 싫어하는 지점을 봐야 합니다. 이 사람의 근원적인 욕망이 뭔지를 알기 위해서는 긴 시간이 필요한데 미토 편인의 스펙트럼이 어디서부터 어디까지인지 내가 감당할 수 있는 범위인지를 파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미토 편인에 대응하기 위해서는 거꾸로 정인의 인내심을 필요로 합니다. 신미여자는 얼굴이 하얗고 미인이 많으며 눈이 높은 편입니다. 자기를 공주처럼 대우해주는 사람에게 호감을 느끼고 자기를 어떻게 대해주는지를 평가하는 방법이 까다롭습니다.
신미여자는 보석같이 언제나 자기를 존중해줘야 합니다. 냉혹한 면도 있어서 거짓으로 하면 눈치를 채고 알아버립니다. 오늘은 신미일주를 정리해봤습니다. 여기까지 수지댁이었습니다.